헉, 지금 캄보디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세요? 전주에서 직장 다니던 42살 이모 씨, 9월 24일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5박 6일 여행을 떠났는데요. 출국 3일 뒤부터 갑자기 연락 두절됐습니다. 가족들이 SNS, 카톡으로 수십 번 연락해도 답장 없음, 전화는 계속 받을 수 없다는 신호만. 그런데 더 섬뜩한 건 마지막 GPS가 잡힌 프놈펜 호텔에 이 씨가 애초부터 투숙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휴대폰은 거기 있었는데 사람은 어디 간 거죠? 사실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캄보디아 피해 신고 건수 2022년 1건에서 2024년 220건으로 폭발했어요. 올해는 7월까지만 252건, 2년 만에 200배 넘게 증가한 겁니다. 수법은 이렇습니다. 고수익 취업을 미끼로 사람들을 유인해서 현지로 데려간 다음 여권 빼앗고 감금해버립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 주식 리딩방 같은 범죄에 강제로 동원시키는 거죠. 거부하면 정기 고문에 마약 또는 장기 적출로 협박합니다. 영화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정부는 이미 프놈펜의 여행자제, 특별 여행주의보를 발령했어요. 영사 인력도 1명에서 3명으로 늘렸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게 충분할까요? 정부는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이 씨 가족분들은 지금도 아들 생사를 확인 못한 채 피 마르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이런 뉴스가 이슈화되도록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합니다.